앞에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한 룻의 보상에 대해 말씀드렸다. 구원자인 남편을 얻는 것은 구원자인 그리스도를 얻는 것과 같은 이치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자기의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가계와 기업의 문제까지 해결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큰 의무를 지고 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당신의 생명을 나타나기 위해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필요하다. 씨를 심어서 번성케 하고 열매를 거두려면 밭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이 땅에 와서 번성하려면 사람이라는 밭이 있어야 한다. 여기서 그 밭은 씨에 대해 의무를 지고 있는 셈이다. 이 밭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다른 길로 가버리면 그것이 곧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고 반역이다. 밭은 씨를 기다려야 하고 씨를 번성시켜야 한다. 주인이 콩을 심으려고 지정한 밭에 다른 사람이 팥을 심어버렸다면 그것은 밭이 변질된 것이다. 콩이 나와야 할 밭에서 팥이 나왔기 때문이다. 인간의 상태가 그러하다. 하나님은 콩을 생산하기 위해 밭을 만들었는데 사탄이 그 밭에 팥을 뿌려서 팥밭을 만든 것과 같다. 그래서 팥밭이 되어 있는 그 밭은 항상 부담을 지고 있는 것이다. 콩을 생산해야 하는 밭인데 그 콩을 생산하지 못하니 항상 허무하고 불안하고 부끄럽다. 자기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니 부끄러운 것이다. 인간의 본질적인 부끄러움은 채무 때문이다. 채무를 완전히 이행해야 우리는 자유자가 된다. 룻의 삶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가 룻의 경우와 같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룻이 말론에게 시집을 갔으니 말론의 씨를 생산할 책임이 있었다. 그런데 말론이 죽어버렸다. 우리라면 다른 데 시집 가면 전 남편에 대한 책임은 그만이다. 그런데 이스라엘 법에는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을 위해 남편의 형제들에게서 본 남편의 씨를 이어주어야 했다.
우리는 양자법에 따라 큰 집이나 작은 집에서 자식을 데려와 대를 잇는다. 이스라엘에서는 양자법을 따르지 않고 여자가 그 의무를 이행했다. 여자는 밭과 같다. 밭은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씨를 받아서 생산해서 주인에게 드려야 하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여자는 시집을 가면 영원히 그 집의 아내가 되었다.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간다 하더라도 본 남편의 가계를 이어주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다. 룻은 보아스에게 시집을 갔지만 보아스의 아들을 낳는 것이 아니고 말론의 가계를 잇는 아들을 낳아야 했다. 이것은 남편에 대한 의무였다. 이 풍속은 다른 세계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사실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 우리의 영원한 본남편은 하나님이다. 우리는 본 남편의 혈통을 이어주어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는 여자다. 우리가 사탄에게 시집을 가서 사탄의 자식을 낳았을지라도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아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다. 룻이 시집을 가지 않으면 비참해진다. 남편이 없어서만 비참한 것이 아니고 자기의 채무를 이행하지 못한 사람이 되기 때문이다. 자기로 인해서 생산되어야 할 것을 생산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밭은 밭인데 생산을 전혀 못하는 밭과 같다. 사람과 여자와 밭, 이것이 하나다.